안녕하세요. 제주도 이주 컨설팅 전문 가훈부동산 가훈건설 대표 최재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경계복원 측량 후 꼭 해야 할 일들에 대하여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주도에서 주택, 농가, 폐가 등을 매입한 후에 꼭 하셔야 할 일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주도의 주택을 매입하셨다면 우선적으로 이것만은 꼭 해놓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경계복원 측량 및 지적 현황 측량입니다. 내 주택의 외곽 경계를 경계복원 측량을 통해서 측량점을 찾고 복원을 하셔야만 합니다. 제주도 주택 및 농가의 외곽 경계면은 거의 대부분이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주위 토지가 농지인 경우에는 경계를 복원해서 쉽게 되찾을 수가 있지만요, 옆집의 주택이나 창고 등이 내 땅의 경계를 침범했다면 일련의 법적 행위를 미리 취해 놓으셔야 합니다. 나중에 해당 주택을 매매할 시에는 큰 피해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 경우에는 부동산 중개 의뢰를 받기 전에 부동산의 외곽 경계면이 현황상 정확한가, 해당 토지의 불법 건축물이 존재하고 있지는 않은가, 옆집의 토지나 건물이 내 대지를 침범하지는 않았는가를 직접 확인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하지만 대부분 집주인도 해당 사실을 모르시고 계시거나 공인중개사분들도 이 점을 간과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부동산 중개를 했다가는 이후 매수인이 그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게 되기 때문에 집주인과의 어떠한 협의 없이는 중개를 하지 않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 주택의 상당수 매물들이요, 지적 경계면이 모호한 현 상태로 매매가 이루어지는 현실이 저는 답답할 따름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매입한 주택 내에 불법 건축물이 있으시다면 정식으로 양성화를 시킬 수 있는지, 해당 건축물에 대한 권리관계는 어떻게 되는지를 미리 미리 해결해 놓으셔야 하는데요. 이러한 경우 우리는 지적 현황 측량을 하게 됩니다. 현재 소유하고 계신 주택이 불법 건축물이라 하더라도 현행 건축법상에 충족만 한다면요, 일련의 행위를 통해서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리모델링을 하신다면 제주도 이주에 관한 지원 사업들을 알아보셔야 합니다. 제주도는요, 이주민들을 위한 이주 정착 사업을 많은 부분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청자 여러분께서 오래된 농가주택을 매입하여 리모델링을 희망하시는 경우에는 내 돈을 들이지 않고도 슬레이트 철거 지원 사업 등을 통해서 슬레이트 철거 비용을 팔십 퍼센트 정도는 지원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입도민의 연령이나 경제적 여건에 따라서 귀농인을 위한 집 고치기 사업으로 인한 주택공사비 일부도 지원받으실 방법이 있습니다. 항상 지원금이 보전되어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저에게 미리 연락을 주시면 각 지역별 보조금이나 지원되는 시기 또는 조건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작은 하자 공사라도 미리 해놓으셔야만 합니다. 농가나 주택의 리모델링을 의뢰하시는 고객님을 상담하다 보면 항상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호미로 막을 일을 잘 모르셔서 가래로 막으시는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작은 하자라도 오래된 주택을 그대로 두면 결국에는 중대한 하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요, 지붕 방수 하자가 생겨서 벽이나 천정에서 물이 스며들기 시작한다면 지붕 방수 공사는 꼭 미리 해두셔야 합니다. 그대로 두셨다가는 벽면이나 바닥에 계속적으로 빗물이 스며들어서 결국에는 벽체와 바닥 공사를 다시 해야 합니다. 또한 돈을 아끼시려고 간단한 하수관 교체 공사 등을 하지 않으시면 나중에 정성 들여서 가꿔놓은 아름다운 정원을 모두 뒤집어야 하는 경우가 꼭 생깁니다. 제주도는 특히 기존 하수관의 노화가 매우 심각한 지역입니다. 대대적인 리모델링 공사를 하기 이전에 가장 기본이 되는 상하수도 공사를 미리 해놓으셔야 합니다. 추후에 바닥을 뜯거나 정원을 드러내는 비용을 아끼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가훈건설은 제주도 상하수도 공사 지정업체로서 신뢰를 바탕으로 성실히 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라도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은 제주도 주택 매입 후 꼭 하셔야 할 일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요. 첫 번째, 내 토지에 대한 경계복원 측량 및 지적 현황 측량을 해라. 두 번째, 제주도 이주 정착에 관한 지원 사업을 미리미리 알아봐라.
세 번째, 작은 하자라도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지 말고 미리 해놓아라 입니다. 이미 제주도에 농가나 주택을 매입하셨거나 미래의 매입을 고려 중이시라면요, 본 방송편 제주도 주택 매입 후 꼭 하셔야 할 일들을 참고하셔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경제적인 피해가 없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해당 방송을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유튜브에 댓글을 따로 열어두지는 않았으니까요. 직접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하여 드리겠습니다. 본 방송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십시오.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